다음은 여유로움과 품격 있는 감성이 숨쉬는 공간을 선사하는 전용 면적 백사 제곱미터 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체 세대수 팔백사 세대 중 이백십일 세대를 분양 중에 있으며 고객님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포베이 판상형 혁신 설계와 전세대 남향 위주 단지 배치로 채광 효과 및 통풍 효과를 극대화했으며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세대 내부 전체 엘이디 등으로 시공되며 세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됩니다. 지금부터 발코니 확장된 세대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고품격 타일 바닥과 엔지니어 스톤 디딤판으로 마감해 입구부터 고급스러움을 강조했습니다. 대형 신발장을 설치해 가족의 사계절 신발은 물론 일상화 수납도 편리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관 팬트리로 다양한 생활용품을 손쉽게 보관하실 수 있으며 슬라이딩 중문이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는데요. 외출 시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로 일괄 소등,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과 바닥 난방이 시공되며 넓은 거울이 설치된 슬라이딩 욕실장은 내부의 편리한 수납을 위한 가이드바와 매립형 콘센트, 칫솔 살균기가 설치돼 있어 전기가 필요한 욕실용품들을 낙하 걱정 없이 깔끔하게 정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욕실의 다른 기본 제공 품목으로는 욕실 만족도를 높여주는 휴대폰 거치가 가능한 매립형 휴지걸이가 설치돼 있고 측면으로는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실 수 있는 측면 수납형 욕조가 설치됩니다. 다음으로 침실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침실 이와 침실 삼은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통합 및 분리 선택이 가능하며 저희 모델하우스는 침실 이와 침실 삼이 분리된 방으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침실 이와 거실을 통합해 더 넓은 거실을 사용하실 수 있으며 침실 이와 침실 삼을 통합해 더 넓은 하나의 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침실 삼의 경우 삼 점 영 곱하기 삼 점 삼의 방으로 제공되며 침실 이는 이 점 칠 곱하기 삼 점 삼의 방으로 제공됩니다. 침실 삼의 경우 확장 시 유상 옵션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족 구성원 혹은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고객님의 선택의 폭을 넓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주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방 식탁 등은 기존 등과 달리 씨오비 등으로 시공해 개방감을 높이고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거실과 마주보는 대면형 구조로 개방감을 확보했으며 창문 설치로 맞통풍을 통한 시원한 생활과 뛰어난 환기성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십일자형 주방 설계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동선을 제공합니다.
측면으로 주방 팬트리 두 개소가 설치되어 있으며 그중 한 개소는 대형 다목적실로 선택이 가능하고 반대편으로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기본 제공 품목으로는 렌지 후드, 음식물 탈수기, 가스 쿡탑이 제공되며 확장 시 주방 티비폰 및 주방 발코니 출입문이 제공됩니다. 유상 옵션으로 아일랜드 식탁 및 복합 오븐이 더해집니다. 주방의 별도 선택 품목으로는 우측의 하이브리드 쿡탑, 고급 사각 싱크볼 및 싱크대 상판과 벽을 엔지니어 스톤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주방 발코니에는 세탁기, 건조기가 배치가 가능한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 단 시스템 선반은 확장 시 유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에어컨 실외기실이 위치합니다. 계속해서 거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기본 천정고 이 점 삼 미터이며 우물 천정은 십 센티미터가 더해진 이 점 사 미터로 시공되며 거실 폭은 오 미터로 넓은 공간감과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바닥 및 복도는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태리산 포셀린 타일로 추가 옵션 선택이 가능합니다. 샤시는 안팎으로 피브이씨 창호를 적용한 복합창으로 뛰어난 단열 효과와 동시에 우수한 에너지 효율을 제공하며 자외선 및 소음 차단 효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 품목으로 쾌적한 라이프를 도와드립니다. 또한 아트 월은 타일 벽면으로 시공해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으며 벽면의 월 패드의 홈 네트워크 시스템은 다양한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방문자 영상 확인 및 문 열림, 차량 도착 알림, 엘리베이터 호출 등의 공용부 연동 서비스가 제공되며 하부에는 조명, 난방, 환기 제어가 가능하고 한눈에 보이는 실시간 에너지 사용량 조회로 관리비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의 크기는 삼 점 칠 곱하기 삼 점 육으로 제공됩니다. 앞쪽으로는 비확장 공간인 발코니가 있으며 상단에는 확장 시 유상 옵션으로 전동 빨래 건조대를 설치할 수 있으며 하단부에는 스프레이건이 설치되어 있어 간단한 물청소가 가능합니다. 안쪽으로는 비상시 대피 공간입니다. 이어서 안내해드릴 곳은 여성분들의 로망인 드레스룸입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실 경우 드레스룸 슬라이딩 도어, 기본 시스템 가구와 고급 화장대가 제공되며 보시는 바와 같이 수입 시스템 가구도 추가 옵션 선택이 가능합니다. 사계절의 옷가지는 물론 이불 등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 기본 시스템 가구 설치 시 스타일러를 설치하실 수 있을 만큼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창문이 설치돼 곰팡이와 습기 걱정 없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 욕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호텔식 욕실을 구현한 부부 욕실은 유상옵션 선택 시 엔지니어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한 카운터 세면대와 욕조 및 하부 수납장이 설치됩니다. 기본 제공으로 샤워부스와 편리한 수납을 위한 선반형 해바라기 수전을 설치해드렸고, 월 패드 연동 및 통화 기능이 가능한 욕실 스피커폰이 설치돼 공동현관 문 열림, 전화 수신 및 응급상황 발생 시 경비실과 통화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확장 시에 비데가 설치됩니다. 이처럼 양주 옥정신도시 대성베르힐에서 최고의 프리미엄을 누려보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전용 면적 백사 제곱미터 타입 유니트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